안녕하세요. 보증사업부 김태경 차장입니다. 다들 언택 아시죠? 요즘 코로나19 장기화로 언택 금융 서비스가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경기신용보증재단 영업점 방문이 어려운 도내 중소기업과 소상공인들을 위해 경기신보가 1,000억 원 규모의 언택 모바일 보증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정말 좋은 소식이죠? 이 서비스는 경기신보 모바일 어플을 통해 이용할 수 있고 현재는 하나은행에서만 연계가 진행 가능합니다. 모바일 보증 서비스의 지원 대상은 개인 사업자인 소상공인이며 보증 한도는 최대 1억 원입니다. 자, 그럼 이용 방법을 안내 드릴게요.
먼저 모바일 어플 다운 화면에서 경기신용보증재단을 검색하신 후 다운로드를 해주세요. 다운이 되셨다면 여기 경기신용보증재단 보이시죠? 클릭해주세요. 제일 상단에 보이는 모바일 보증 신청을 눌러주시면 하나은행과 재단 방문 없이 모바일로 보증 신청이 가능하고, 두 번째, 무방문 서류 제출은 보증 신청을 위한 각종 서류를 실시간으로 제출 가능한 서비스입니다. 마지막으로 카카오톡 업무 안내 부분은 저희 재단 업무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실 경우 모바일을 통해 문의해 주시면 상담을 도와드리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모바일 보증 서비스로 고객분들이 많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손쉽게 이용 가능하니 다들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아, 그리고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